화장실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여기 구수리 마을에 있고요. 여기에서 분기점까지 간 후에 장군봉 쪽으로 장군봉 정상 갔다가 능선을 타고 분기점에서 다시 이쪽 해골바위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나이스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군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전북 완주와 진안의 경계에 있는, 그러니까 뭐 여기가 뭐 기차산이라고도 한다더라고요. 예, 거기에 와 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를 찍고 왔더니 저 밑에 주차장을 알려줬는데 지금 보니까 이쪽에 새로 신설된 주차장이 크게 잘 돼 있네요. 저쪽에 화장실도 예, 새로 한 것 같습니다. 음, 좀 더 올라오시면 나오니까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좀 더 마을길을 통해서 계속 올라오시면 예, 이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새로 만든 주차장 같습니다. 영 점 이오 킬로미터, 그리고 장군봉은 일 점 칠오 킬로미터 나왔네요. 예, 이쪽 이제 여기 보면 해골바위라고 되어 있죠? 저희, 저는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예, 이쪽으로. 와, 물 깨끗하네요. 예, 표시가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 여기 보면은 여기가 군사시설로 되어 있네요. 예, 이쪽 들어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예. 등산로는 비교적 명확하고요. 현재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정상 일 점 사 킬로미터 나왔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올라가십시오. 그 막 너무 저기 자만해서 그러지 마시고 그냥 안전이 최고니까 안전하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소나무 보십시오. 이 바위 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와, 낙엽도 쌓여 있고 가파르니까 조심해서 오르셔야 됩니다. 와, 여기 전망 포인트가 있네요. 아, 아, 마을이 그냥 한눈에 그냥 쏙 들어옵니다. 군데군데 조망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네요. 아, 좋습니다. 아, 경치 좋네요. 아, 경치 좋네요.
유격, 유격. 아, 전기를 안 들어지. 자, 어떻게 가야 되나? 음, 잡고, 쇠사슬 있으니까 쇠사슬 잡고, 우차. 어, 고정하고, 또 잡고, 우차. 잡고, 어, 유격! 우차. 유격, 유격, 후치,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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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천히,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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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아, 와씨, 코에 닿겠네. 직벽입니다, 직벽. 으치. 아.
저쪽에 보이시나요? 저쪽에 그 케이블카 내리는데, 대둔산 케이블카 내리는데 하얀색, 그게 대둔산이고요. 이쪽으로 쭉 오면 저쪽에 제가 엊그저께 갔던데 운암산 정상이 보이고요. 이렇게 쭉 또 돌리면 저쪽이 연석산 같고요. 저쪽이 운장산, 이렇게 다 보이네요. 예, 저는 이제 해골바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점 사 킬로미터네요. 보면 시그널이 위에다 많이 붙여놨죠? 예, 이제 이쪽은 북사면이기 때문에 예, 눈이 안 녹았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쪽 면을 올라오는 것보다 이쪽 내려가는 게 더 위험할 것 같긴 하네요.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항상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이게 잔설이 남아 있어 가지고 몇 번 얘기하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려왔으면 또 올라가야죠. <laughs> 자, 물개바위인가요? 물개? 뭔 바위죠? 아, 좋습니다. 내려가는 길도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네. 조심조심. 큰일 나요, 잘못하면. 천천히 조심해서.
예, 두 번의 좀 큰 up down을 좀 했고요. 이제 산 능선을 따라서 편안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 해골바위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요. 해골바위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예, 가보겠습니다. 부드러운 능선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예, 여기서 삼거리 이정표가 나왔네요. 금남봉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 정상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예, 해골바위 쪽으로 이 주차장 내려가는 길이죠. 예, 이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술적으로 구멍이 이렇게 뚫렸네요. 와, 다른 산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희귀한 바위를 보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내려가도록 할게요.
예, 저는 해골바위 쪽에서 내려왔고요. 아까 장군봉으로 올라갔었죠? 주차장은 영 점 이오 킬로미터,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남았는데 제가 주차한 데는 좀 더 멀죠? 예, <laughs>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주차장에 잘 내려왔습니다. 내비가 알려주는 주차장 말고 저 위에 새로 깨끗하고 화장실도 잘 해놓고 넓은, 더 넓은 주차장이 있거든요. 마을 지나서. 예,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그 위에다 차를 대시고, 예, 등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